안녕하세요. 주식메이저리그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역사적인 순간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죠. 사람들은 흔히 이 여정이 단거리 전력 질주라고 착각하지만 사실 이것은 인류의 이동수단을 완전히 뒤바꿀 거대한 마라톤입니다. 약 일 년 전에도 지금과 똑같은 소음들이 있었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의 지연이 발생했다거나 기술적인 문제가 있다는 식의 근거 없는 공포, 이른바 에프유디가 기승을 부렸죠. 하지만 우리가 헤드라인 뒤에 숨겨진 진실을 꿰뚫어보고 비판적인 사고를 했다면 그 시기는 조비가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 위해 에너지를 응축하던 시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을 겁니다. 조비는 단순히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인류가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형태의 모빌리티 혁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삼 디 체스와 같습니다. 체스판 위의 모든 수들을 대중에게 미리 공개하며 두는 사람은 없죠. 진짜 전략가는 결정적인 순간이 오기 전까지 자신의 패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지금 많은 이들이 조비가 너무 조용하다며 불안해하지만 저는 오히려 그 침묵이 가장 강력한 확신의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항공기 인증의 가장 중요한 단계인 에프에이에이 형식 인증의 최종 단계에 가까워질수록 기업은 극도로 비밀스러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마추어들만이 성과를 너무 일찍 터뜨려 협상력과 시장의 임팩트를 낭비합니다. 하지만 조비는 철저히 장기 투자자의 관점에서 인류의 이동성을 재정의하는 중입니다. 제가 조비의 미래를 확신하는 구체적인 이유는 이들이 단순히 기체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수직 계열화를 통해 생태계 전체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토요타와의 파트너십 강화를 보세요. 토요타가 단순히 돈이 많아서 조비에 오억 달러가 넘는 추가 투자를 결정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조비의 제조 공정과 양산 능력이 이미 상용화 수준에 도달했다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항공기를 한 대 만드는 것과 수천 대를 양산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인데 조비는 이미 토요타의 양산 디엔에이를 이식받아 오하이오 공장에서 대량 생산의 기틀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른 유에이엠 경쟁사들과 조비를 차별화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또한 델타항공과의 협력을 통해 공항 셔틀 서비스라는 확실한 수익 모델을 구축했고 이미 두바이와 독점적 운항 계약을 체결하며 실질적인 매출 발생 시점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당장의 주가 흐름에 일희일비하며 밈주식 쫓듯 시장을 바라보지만 진짜 돈의 흐름은 장기적인 기술 장벽과 인증 절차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조비는 현재 오 단계의 에프에이에이 인증 절차 중 사 단계를 넘어서고 있으며 이는 기체가 단순히 날아다니는 것을 넘어 안전성이 입증된 상업용 항공기로서의 지위를 획득하기 직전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보기에 지금의 조용한 구간은 폭풍전야와도 같습니다. 인증이 완료되고 첫 상업 운항이 시작되는 순간 지금의 이 가격과 이 평가는 다시는 오지 않을 과거의 숫자가 될 것입니다. 백 년 전 자동차가 처음 나왔을 때나 비행기가 처음 하늘을 날았을 때도 대중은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그 모빌리티의 혁명 위에 살고 있죠. 조비 에비에이션은 바로 그 넥스트 챕터의 주인공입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투자자라면 노이즈에 휘둘리지 말고 조비가 설계하고 있는 삼 디 체스판의 다음 수를 읽으셔야 합니다. 제품을 발명하는 것을 넘어 이동의 정의를 바꾸고 있는 이 기업의 행보를 보면 지금 우리가 무엇을 기다려야 하는지 명확해질 것입니다. 징후는 이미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토요타의 자금, 델타의 인프라, 두바이의 하늘, 그리고 에프에이에이의 인증 단계까지 이 모든 조각들이 맞춰지는 순간 조비는 애프터버너를 가동하며 수직 상승할 것입니다. 바보 같은 에프유디에 속지 마세요. 지금은 기업 분석을 철저히 하고 인류의 미래에 베팅해야 할 시간입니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트레이더가 아니라 새로운 문명의 탄생을 함께하는 장기 투자자의 자세로 이 위대한 여정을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조비는 단순히 날고 싶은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꾸고 싶은 것이니까요.